추워지면 생각나는 라떼 한 잔. 여러분, 대구 3대 라떼 맛집 아시나요? 대구에서도 꼭 가봐야 할 3대 라떼 카페와 여행 능력자들이 추천드리는 카페까지 총 4곳을 준비해봤어요. 롤러커피. 대구 3대 라떼 맛집 중 하나인 롤러커피. 빈티지한 느낌의 아담한 카페예요. 에스프레소, 아메리카노, 카페라떼 세 가지 메뉴만 판매하고 있고 착한 가격으로 가볍게 한 잔 마시기 딱 좋아요. 이곳만의 귀여운 번호판, 메뉴가 준비되면 번호를 불러줘요. 오트밀 우유로도 변경 가능하고 사탕수수로 셀프 당도 조절이 가능, 롤러커피만의 특징이에요. 흔들거나 섞지 않고 바로 마시는 게 가장 맛있게 마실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해요. 확장해서 2층까지 함께 운영 중인 롤러커피. 창가 포토존은 물론 오브제들 또한 감성 넘치는 곳이에요. 롤러커피에서 라떼 한 잔 어떠세요? 데우스 커피. 3대 라떼 맛집, 아인슈페너 맛집 데우스 커피. 건물 2층에 위치한 데우스 커피는 한옥 느낌의 창과 우드톤 가구들 덕분에 한층 더 아늑함이 느껴지는 곳으로 계절감 가득 담긴 창문을 배경으로 사진 찍기도 좋아요. 내부에 테이블도 많아 머물다 가기도 너무 좋은 곳. 4가지 디저트를 판매하고 있고 시그니처 메뉴는 아인슈페너예요. 폭신폭신 하얀 휘핑크림 듬뿍 얹어진 아인슈페너는 차가우면서도 부드러운 생크림과 커피의 쌉싸름한 맛의 조화가 일품이라고 해요. 맛을 충분히 느끼기 위해선 크림은 젓지 않고 그대로 천천히 마시는 게 좋답니다. 실패 없는 아인슈페너 맛집 데우스 커피 추천드려요. 커피플라자. 대구 3대 라떼 맛집 커피플라자. 라떼 맛집답게 심플한 메뉴 구성이 특징으로 쿠키와 원두, 드립백도 판매하고 있어요. 주문 후에는 원두를 선택할 수 있고 커피와 어울리는 초콜릿이 함께 나와요. 부드럽고 고소한 라떼와 초콜릿은 최고의 조합. 내부에는 테이블이 많지 않으니 테이크아웃 추천드려요. 사진도 찍고 맛있는 커피도 즐길 수 있는 곳. 맛있는 라떼가 먹고 싶은 날 커피플라자로 오세요. 이씨씨 커피. 대구 종로 카페 이씨씨 커피. 고소하고 진한 맛의 라떼가 일품인 카페예요. 감성 넘치는 인테리어가 매력적인 카페로 SNS에서도 유명한 hot place랍니다. 쿠키와 함께 먹으면 더 맛있는 이씨씨 커피. 우드우드한 감성 듬뿍 묻어난 1층과 식물과 아트의 매력적인 조합이 돋보이는 2층. 어느 곳 하나 놓칠 수 없는 포인트가 가득인 카페예요.
원두와 드립백도 판매하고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이곳에서 꼭 마셔봐야 하는 시그니처 메뉴 ECC 라떼. 커피와 크림의 부드러운 풍미에 절로 기분이 좋아져요. 라떼 맛집, 분위기 맛집. 오늘은 ECC 라떼 한 잔 어떠세요?